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이 주일 아침 첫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큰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는 행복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행복한 자들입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설교의 제목처럼 우리는, 우리는 행복한 자들입니다. 예수님 믿고 있는 우리 크리스찬은 행복한 자들입니다. 성경 구약에 나오는 이스라엘은 오늘날의 크리스찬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이 오늘날의 크리스찬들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보니까 이스라엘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성경의 선포인 것입니다. 사실이에요. 이 선포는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하시는 선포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성경이 선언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저의 설교의 핵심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믿고 마음에 새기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앞으로 행복해질 것이 아니라 이미 지금 현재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아멘을 잘 하셨습니다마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닌데, 그렇지 않은데, 나는 지금 행복한 것 같지가 않은데, 나는 지금 불행하다고 느끼고 있는데 어째서 내가 행복하다는 거지? 나중에 언젠가 복을 많이 받으면 행복해지겠지만은 나는 지금 별로 행복한 것 같지 않습니다, 목사님. 왜 행복을 강요합니까?
이런 생각이 속으로 드는 분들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또한 인간적인 면에서는 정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많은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어서 힘든데 아니 우리가 왜 행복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인가? 여러분, 오늘 이런 생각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왜, 왜 행복한 자들인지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구원을 얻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크리스찬이 행복한 이유는 구원을 얻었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성경 본문에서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하시고 야훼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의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백성이 없습니다. 그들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다 구원해 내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 외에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자들이 누구냐라고 똑같이 물을 수 있습니다. 오직 크리스찬만 구원을 얻습니다. 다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들만 구원을 얻습니다. 근데 구원이 뭐길래, 구원이 뭐길래 그렇게 구원을 얻은 것이 행복이란 말이냐? 아니, 십 원도 아니고 구원인데 그거 가지고 어떻게 내가 행복할 수 있단 말인가? 여러분, 구원이 뭔지를 분명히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 앞에서 죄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영생을 얻게 되고요. 죽음 이후에 지옥의 멸망이 아니라 천국의 삶을 허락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이에요. 여러분, 이 구원은 그 어떤 것으로도 이 세상에서 얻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얻고 싶어도 얻을 수 없어요. 돈 수조 원을 갖다 준다 해도 이 구원만큼은 얻을 수가 없어요. 절대로 인간의 힘으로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것이 이 구원인 거예요. 오직 예수를 믿은 크리스찬만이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원은 결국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영원한 천국의 삶을 보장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 구원을 받은 사람은 육체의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육체가 죽는 순간 영생이 시작되기 때문에 죽음마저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무슨 일이 닥친다 해도, 설령 죽음이 찾아온다 해도 담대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는 것, 이것이 구원받은 자들의 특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행복이 아니면 무엇이 행복이겠습니까? 이 구원을 얻지 못하면 하루하루가 위태롭고 불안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언제 죽음을 맞이하게 될지 모르는 이 위험한 세상을 살면서 죽음 이후에 영생에 대한 믿음과 소망이 없이 산다는 것은 불행인 것입니다. 이십 대밖에 안 된 젊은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전혀 생각지도 않은 상황에서 죽는 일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도 기가 막히고 그 부모도 기가 막히고 그 사건을 바라보는 우리도 기가 막힙니다. 제가 그 사건에 대한 다른 언급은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생명이라는 것이 여러분 순식간에 전혀 준비되지 않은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을 사는 우리 인간들이 이 구원을 얻지 못하면 결코 이 세상에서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 삼성의 <clears throat> 고 이병철 회장도 그렇게 많은 돈을 벌었지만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한 두려움과 또 궁금함 때문에 그가 천주교 신부에게 이러한 질문을 했습니다. 죽음 이후에는 어떤 세상이 펼쳐지는 것인가? 이만큼 여러분, 인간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얻을래 얻을 수 없는 영생과 천국의 삶, 이것은 오직 믿음을 가진 우리 크리스천들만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얻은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 크리스천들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이 구원이라고 하는 최고의 행복 조건을 망각하고 살기 때문에 불행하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도 불행하다고 느낀다면 참으로 어리석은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마귀의 속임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최고의 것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마귀는 그 구원의 가치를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구원을 우습게 여기게 만드는 것이에요. 에이, 구원 같은 게 무슨, 당장 지금 내게 필요한 돈이 없고 건강이 없고 이런 세상적인 것들이 없으니 나는 불행해 라고 생각하도록 우리를 자꾸 속이는 것이에요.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 절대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것을 얻은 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얻은 그 구원을 깊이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가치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원 하나면 내 인생 행복에 충분한 조건이 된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행복한 사람인 이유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지금 여러분 느낌적으로 아우, 나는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 나는 왠지 불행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해도 그것은 거짓말인 것입니다. 사단에게 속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게 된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신 거예요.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것을 소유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없는 것 가지고 불행하다고 느끼지 마시고 구원 하나면 충분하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구원의 가치를 늘 묵상하시면서 여러분 안에 참된 행복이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구원을 묵상하고 구원의 가치를 깨닫고 구원을 믿을 때, 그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예수님을 안 믿는 분이 계시다면 모르겠거니와 예수님을 다 구주로 영접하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은 이미 행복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복된 자들이라는 것이에요. 최고의 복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이 사실을 이 아침에 꼭 믿고 마음에 굳게 간직하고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왜 행복한 자들인지 이유가 또 있죠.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야훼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돕는 방패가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방패는 아시다시피 보호하는 도구죠. 막아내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야훼의 방패였습니다. 여러분, 낮에 해가 상치 못하고 밤에 달이 상치 못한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은 이 낮에 해가 광야에 너무 뜨거워서 사람을 죽일 만큼 뜨거워 위험한 것이거든요. 그 뜨거운 태양볕으로부터 구름을 통해서 그들을 막아주신 것이고요. 밤에는 또 한없이 기온이 내려가서 영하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일교차가 막 수십 도가 나는 것이죠. 사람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밤의 달, 밤의 추위도 하나님이 불기둥을 환하게 피셔서 그들을 따뜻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자연재해와 이 무시무시한 기후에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의 방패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는 수많은 독사와 전갈들과 사나운 또한 짐승들이 있는데 그들을 하나님이 막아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목마름과 배고픔도 주님이 도우셔서 그들의 목마름과 배고픔을 해결해 주셨지요. 다른 민족들이 함부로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게 막아주신 것입니다. 다른 민족들이 이스라엘 소문을 듣고 두려운 마음이 들게 만드셨습니다. 두려워한 나머지 감히 건드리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의 돕는 방패가 되셔서 그들을 이 모든 위험으로부터 막아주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도 동일하게 돕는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에 마귀가 가져오는 모든 저주와 위험과 악을 막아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돕는 방패가 되어주셔요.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나 아무나 다 막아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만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막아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돈과 권력과 명예를 가졌다 해도 갑작스레 닥쳐오는 이 마귀의 공격을 막아낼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 그 누구도 마귀의 공격을 막아낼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 크리스찬은 가장 강한 자 야훼 하나님으로부터 도움과 보호를 받는다는 사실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사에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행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거니와 오직 크리스찬만이 하나님의 돕는 방패를 얻게 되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방패는 우리 인생에 가장 안전한 삶을 허락해 주시고요. 결국 여러분, 이 방패는 우리의 영혼을 저 천국까지 안전하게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물론이거니와 가장 좋은 천국으로 우리의 영혼을 안전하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죽음을 맞이할 때 여러분, 예수님 믿지 않는 영혼들은 악한 영들이 와서 그 영혼을 데려갑니다. 최후의 심판이 있기까지 악인들이 대기하고 있는 지옥 전 단계에 머물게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육체가 죽을 때 천사들이 와서 최후의 심판까지 대기하고 있는 천국 전 단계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육체의 생명이 끝나는 순간 우리의 영혼의 향방이 갈라지는 것이에요. 이것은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고 막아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이 와서 그 영혼을 데려갈 때 그걸 뿌리치고 막아낼 사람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오직 우리 크리스찬들만이 악한 영들이 오지도 못하고 건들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디 썩 꺼져! 이 사람은 나의 자녀고 이 영혼은 내가 천국으로 데려간다. 이것이 주님의 돕는 방패인 것입니다. 그 누구도 얼씬거리지 못하고 우리의 영혼을 건드리지 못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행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혹시 인생을 사시면서 아, 나는 누군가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불행해. 나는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어서 불행해. 아무도 나를 거들떠보지 않고 도와주지 않아서 슬퍼. 이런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굳세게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의 돕는 방패가 되신다고 하셨으니 제 인생을 모든 저주와 위험과 악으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면 하나님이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에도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하나님이 나의 돕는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하루하루 행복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 세 번째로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이 행복한 이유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는 인생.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야훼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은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하나님이 또한 이스라엘의 영광의 칼이 되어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칼이 되어주셨다는 말은 하나님이 대신 싸우셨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칼도 없고 칼 들 힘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의 칼이 되어주셨어요. 대신 싸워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실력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싸워주셨기 때문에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을 것이다라고 하신 말씀은 적들을 완전히 정복할 것이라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이스라엘을 위해서 친히 싸워주셨고요. 결코 그들의 실력으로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이기게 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칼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 대신 싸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대적이 우리에게 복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크리스찬들입니다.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는 존재, 크리스찬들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싸울 대적이 누군가요? 그 대적은 바로 사탄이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니라 사탄과 싸우는 게 크리스찬인데, 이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자, 오직 크리스찬뿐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 어떤 힘을 가지고 있어도 사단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없어요. 그 어떤 권력으로도 불가능해요. 그 누구도 이 세상에서 사탄과 싸워 이길 수가 없는데 오직 크리스찬만이 사탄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기 때문이에요. 사탄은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잘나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날고 기어도 사단에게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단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복종할 수밖에 없는 존재, 그게 바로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 뿐이라는 거예요. 이 예수 이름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사단이 복종할 수밖에 없어요. 복종하기 싫지만 하나님의 법이 그렇기 때문에 복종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강해서가 아니에요, 절대. 나는 정말 형편없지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만큼은 사단이 복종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사단을 복종시킬 수 있고 물리칠 수 있는 존재들이라는 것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 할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돈과 권력 절대 안 됩니다. 오직 예수 이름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가지고 있는 권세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행복한 자들인 것입니다. 세상에 여러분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사단을 대적하지 못하면 인생은 결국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사탄은 인생을 불행으로 끌고 가서 결국은 지옥에 쳐넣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 사단의 세력 앞에서 견딜 존재가 없어요. 다 불행하게 살다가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 마귀에게 지배당하는 자들의 운명인데, 우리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은 그 마귀의 존재를 쫓아낼 수 있고 그의 손아귀를 뿌리칠 수 있고 그를 명령하여 떠나가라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사탄을 완전히 밟아 이길 수 있는 존재, 그것은 크리스찬들 뿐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를 꼭 기억하셔서 비록 세상의 것이 없다 할지라도 내게 있는 것이 너무나 놀라운 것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묵상하고 믿음으로써 여러분들은 행복을 유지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사탄의 저주와 위험과 악을 다 막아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천국 갈 때까지 온전히 보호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기 때문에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이유로 말미암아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미 행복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행복한 자들이에요. 이미 복을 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앞으로가 아닙니다. 지금은 불행한데 그래 뭐 나중에 언젠가는 행복해질지 모르지, 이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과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승리, 그것이 우리의 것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자들이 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이유로 행복해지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이유로 행복해지려고 하신다면 여러분은 계속 불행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행복한 자들이라고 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것은 세상 것이 아니고요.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끊임없이 세상 소유로 행복해지려고 하면 우리는 정말 좋은 걸 가지고도 행복을 잃어버린 어리석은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것을 가짐으로써 행복하다. 그러면 그것은 가짜 행복이에요. 반짝 행복입니다. <clears throat> 영원하지 않아요. 금방 사라져요. 또 불행하다고 느껴져요. 남과 비교하면서 남도 사십 평 갔으니까 아유 나도 사십 평 가면 되겠지. 사십 평짜리 얻으면 여러분 만족하지 않습니다. 또 더 넓은 집을 찾습니다. 이렇게 세상 것은 우리가 얻으면 얻을수록 그 목마름이 해결, 해결되지가 않아서 계속 불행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참된 행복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구원자 예수님을 믿고 목자이신 성령님을 믿고 살아갈 때 비로소 주어지는 것입니다. 환경이나 소유로 <clears throat> 행복해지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행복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돈이 부족해서 지금 불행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도 돈 부족합니다. 저도 돈이 부족해요. 하지만 그것 때문에 불행하다면 우리와 세상 사람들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행복의 조건은 다릅니다. 집이 너무 좁아서 불행한가요? 여러분, 그런 걸로 행불행을 따지시면 안 됩니다. 세상에서 얻을 거처는 적어도 우리에게는 귀한 처소, 예수님이 예비하신 처소가 있다는 사실을 믿고 마음의 영적인 행복을 유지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세상에 나를 사랑해줄 사람이 없어서 불행하신가요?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이 없어서 불행하신가요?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없다고 해서 불행하다고 느끼지 마세요.
남편, 아내가 못마땅해서 내 인생은 불행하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족시켜 주시는 여러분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여러분들의 부모가 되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연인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지금 행복한 자로 살고 있음을 믿고 여러분, 그 어떤 세상 환경에 흔들리지 마시고 끝까지 행복을 유지하시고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